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육백오십팔 페이지 Collecting and Then이라는 걸 이용을 할 거예요. 여기에서 reverse라고 또 했는데 reverse는 정확히 얘기하면 stream은 아니고요. 컬렉션에 있어 제공해주는 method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을 해서 어, 재미있는 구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만들어 볼게요. 파일부터 만들어 볼게요. 샘플 이십 번 할 차례입니다. 샘플 이십. 자, main method 있어야 되고요. 자, 이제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죠. 리스트. 자, 리스트에 string으로 해서 배열이 있습니다. 여기는 local이라고 할게요. 자, locals 어, arrays as list. 자, as list라고 해서 여기다가 서울, 대전, 대구, 광주, 부산, 아우 많다. 제주까지 할게요. 제주, 제누, 제주죠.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control shift O에서 import를 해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리스트 배열이 있습니다. 지역 정보를 갖고 있죠. 어, 이거를 stream을 이용을 해서 음, 역정렬을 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 문자열을 기준으로 A, B, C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하는 게 아니라 역정렬, 그냥 첫 번째 게 마지막이 되고 두 번째 거는 마지막에서 두 번째가 되고 마지막 게 첫 번째가 되는 그런 역정렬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요거를 stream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Stream. 자, 굳이 stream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걸 한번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은 음, 이렇게 해볼게요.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까지 오는데 어, 여기, 여기를 reverse라고 할게요. Reverse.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요거를 자, 여기다가 stream으로 만들어야겠죠. stream. 네, 이렇게 stream을 하고요. 자, 그리고 collect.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있는 정보를 다시 배열로 반환을 합니다. collect and then이라는 거를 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collect and then. 그래서 음, 이 안에서 배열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collectors를 이용을 해서 collectors, collectors를 이용을 해서 collect and then, 자, collect and then을 만들 거예요. Collectors에 있는 method입니다. Collectors의 collecting and then. 이게 뭐냐면 요거를 어, downstream, downstream을 한 다음에 자, 이제는 최종 적인 어, 걸 해야겠죠. 여기서는 어, collect니까 최종 연산자잖아요. 근데 여기서 무엇을 할 거냐면은 다시 stream으로 반환을 할 겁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보시면 알아요. 일단 여기서 collectors에 to list를 이용을 해서 다시 배열로 만듭니다. to list로 해서 배열을 만들고요. 자, finisher 여기에서 다음 줄에다가 작성을 할게요. 다음 줄에다가 네, 여기다가 자, 이렇게 얘가 요거고 요게 여기 거네요. 네, 일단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자, city 도시라는 요소를 가져올 거잖아요. 그래서 city라고 해서 람다식을 만듭니다. 그래서 얘를 collections를 이용을 해서 collector가 아니라 collection이죠. collect tion collections를 이용을 해서 reverse, 자, reverse를 해서 이 배열의 요소들을 어, 정렬을 할 거예요. 역정렬. 역정렬을 해서 요 결과를 반환을 할 겁니다. 무엇으로? Stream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return city stream city 중괄호를 안 해서 이런 거예요. 중괄호, 네, 중괄호 이렇게 네, 해서 stream stream 이렇게 해서 중괄호를 끝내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최종적으로 얘가 요, 여기죠. 음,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게 낫겠다. 보기가 어렵네요. 네. 네, 이렇게 일단 맞춰놓고 자, 여기다가 점 다시 collect 최종 연산자예요. C C O L L E C T collect에서 다시 한번 요거 그대로 collectors to to list 요거를 그대로 또 해서 다시 리스트로 반환을 합니다. 아, 여기 세미콜론 빠졌네요. 네. 자, 요렇게 하고 음, 하면은 내용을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syso 해서 local local 점 toString, 뭐 toString은 안 해도 되는데 toString, 자, toString을 하고 자, 하나 더 요거 자, reverse 한 거를 또 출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 자, 서울, 서울, 대전, 대전, 대구, 대구 이렇게 나오죠. 어, stream을 현재 stream을 collecting 다시 어, collection framework로 반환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시 반환을 한 어, 그 목록을 다시 stream으로 다시 stream으로 반환을 합니다. 다시 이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최종 연산자지만 다시 최종 연산자를 이용을 해서 이 역정렬 된 상태, 인덱스 기준으로 역정렬이 된 상태를 다시 리스트로 만들어 보는 걸 해봤어요. 사실 이거는 요거 여기서 시트로 넘어왔잖아요. 바로 그냥 여기에서 어, local을 이렇게 해도 되는 collection, collections의 음, 기능이에요. 우리 배열할 때는 Arrays 클래스를 가지고 정렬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랑 똑같은 기능을 여기서 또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출력을 하게 되면 구분하기 위해서 구분자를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자, 요 내용이 다시 이렇게 반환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요 내용을 요거를 하는 거를 굳이 stream을 이용해서 처리를 해봤어요. 어, 나중에 어, 요렇게 역정렬을 하는 경우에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그때 어, 이 stream 내에서 모든 내용을 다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방식이 예, 필요도 합니다. 그래서 소개를 했던 내용이에요. 자, 자 이번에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이십일 번. 샘플 이십일 번의 내용은 여기서 그냥 그대로 할게요. 자, 어떤 거냐면 음, 여기서 다시 한번 collecting and then을 해서 이 내용을 수정을 못하게 할게요. 수정을 요거 다 지우고 어, 현재 이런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add를 할 수 있죠. 점 add해서 뭐 제주까지 있으니까 뭐라고 해야 돼? 대마도, 대마도도 우리 땅이죠. 대마도 이렇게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내용을 추가를 합니다. 아, reverse에다 했네요. local에다 해야죠. 자, local에다가 넣어서 추가를 합니다. 자, 추가가 안 돼요. 추가가 안 됩니다. 그죠? 어, 무슨 말이냐면 요거는 Arrays 클래스를 이용을 해서 어, 만들었기 때문에 unmodify가 된 거예요. unmodifiable 기능이 동작을 합니다. 요거 Arrays 클래스를 이용해서 어, 배열을 만들게 되면, 그러니까 리스트를 만들게 되면 추가가 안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해볼까요? 여기는 아까 잠깐 했었는데 됐죠? 그리고 요거를 여기서 한번 하게 되면 맨 마지막에 대마도가 출력이 되겠죠. 서울 다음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요 reverse local에다가도 수정이 되지만, 아, 그러니까 배열이 추가, 요소가 추가가 되기도 하고 삭제도 됩니다. 근데 이거를 더 이상 못 건드리게 해볼게요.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collecting and then을 쓰면 됩니다. 자, collecting and then 해서 여기다가 collecting and then 하면은 요거를 한 다음에 뒤에 또 어, finisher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finisher에다가 collections collections에 unmodify 여기죠. 자, 요런 걸 넣으면은 어, 더 이상 수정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어, 리스트를 쓸 거예요. unmodify list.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어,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람다식을 써야 되고 method 참조로 그냥 이용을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method 참조 기능으로 어, 가볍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줄 맞춰 주고요. 네, 요거 마지막에 and then 가로 닫고 끝에 collect의 괄호도 닫아줘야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되죠. 자, 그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되면은 어, 요 기능을 더 추가를 했을 뿐이에요. 그죠? collecting and then을 이용을 해서 그러면 대마도가 추가가 안 돼야 돼요. 마치 Arrays 클래스의 asList처럼. 실행을 해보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더 이상 추가를 할 수가 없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map도 그렇고 set도 그렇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자세, 어, 샘플 이십일 번에 대한 내용을 또 샘플 이십 번에서 진행을 했고요. 자세한 내용은 교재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